투사 여러분, 우리의 군대가 귀환해.
브라이어. 근데 기본으로 하기 <laughs> 괜찮아 보이긴 한데. 양손잡이? 양손잡이가 더 좋아 보인다. 얌, 얌.
라운드 종료.
열권 추가염. 신주 판테온이야? 이런 세트?
싸우세요.
개빡센데. 신주 뭐 그래도 너프 먹어서 그렇게까지 사기는 아니지만. 냈는데. 아우 그렇지.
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.
공속템. 돌풍? 사신에 대한 그런 거 안 나오나 혹시? 사신에 대한 양손잡이 나오면 개, 개 좋은데? 아, 야, 나. 복원의 엔드로피? 좋네.
결투 시작!
아우, 야. 우와, 뭐야! 뭔 판정이야! 아씨. 아. 시식이 덩어리들. 아, 근데 소라카 은근 이거 침묵 짬뽕에 깔아놓고 있으면 브라이어 뭐 할 게 없네? 응, 포를 부른다. 때리면 녹일 것 같은데?
강심은 좀 그런데? 아니, 나 너무 아픈데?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<laughs>
Oh yes.
더블유 갑니다. 역시 의심 없이 들어오는 모습 아주 좋아요. 얘네가 문제지. 이거 하나로 버틸 수 있나? 근데 딜은 엄청 세긴 한데. <laughs> 미쳤어 지금. 그냥 공속템 그냥 쭉 가는 게 나을 것 같다. 오. <laughs> 나 겁나 센데? 근데 왜 보이지 이거? 투명 상태면 아예 안 보이는 거 아닌가? 왜 보인 거지? 모습을 드러내게 하는 그런 건 없는데. 일단 적중시 효과한테 들어가는 게 많아서 사신의 대가 진짜 달달하게 박히긴 한다.
사악한 죽음의 망령이
어, 탭댄서까지? 케베로스 탭댄서. 탭댄서 가보자. 각비만큼? 야, 저거 되나? 이렇게 되면? 좀 위험한데? 아씨. 공속? 와, 뭐야, 미친. <laughs>
시작하세요.
그 맞냐고.
라운드 종료.
사라지네, 얘는.
여러분의 패배입니다.
음, 저거 어떻게 이기냐? 방끝으로 가야 되나? 느브나타 터지는 건 아니겠지? 얘 복원 있는 거 있다. 누구야?
교전 시작!
아니,
인정사정 없네요.
개반데? 근데 왜 안 밀렸냐, 얘? 아, 나 너무 극장성인데? 나 적게 뽑긴 했지만. 얘네를 차라리 만났으면 좋겠다.
미니언 팀이 무너졌습니다.
신주요? 지금 신주 너프 먹어서 그렇게 안 되고 이미 늦었고 템트리그 바꾸기에는. 이거 가자.
날카로운 감각으로 임하겠다는 거죠. 중들의 굶주림을 채워주세요.
심소. 야, 얘네 개잘 쐈는데? 아니, 사기꾼들 둘이잖아. 예? 왜 풀려? 어? 대체 왜 풀려, 이거? <laughs>
우승에 한 발짝 다가섭니다.
아, 얘넨 때리는 맛이 있다.
파수꾼 팀이 도망칩니다.
안 끌세라 가야 되나, 이거? 철각공? 응, 그냥 올려? 프리즘? 프리즘 올려, 그냥. 어차피. 아, 얘네 한 번 사네? 두 번 잡아야 되네?
결투 시작!
<laughs> 다행이다. 아, 내가 대부분이랑 가면 안 되나? 이거? 아트랑 가면 제가 은신 딸깍 쓰면 내가 할 게 없는데.
Oh yes.
어, 나이스! 쟤는 그냥 이긴구나, 너는 쟤를. 근데 개맛있다. 판테온 애를 누가 잡아준 거지? 판테온이 진짜 까다로웠는데. 뭔지랄 해도 쟨 더블 딸깍이 난 죽, 죽는 거라. 아니지, 우리가 얘네 잡았잖아. 얘네가 얘네 잡았, 잡았나 보구나. 어떻게 잡았대?